안녕하십니까. 최구구의 분산투자 티끌모아태산. 자, 오늘 어, 화요일 십일월 십사일 오늘 장이 참 좋습니다. 외국인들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는 좀 어, 외국인들도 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닥에서 한 이천억 이상 좀 사들이고 있고요. 기관들은 또 코스피 쪽으로 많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까지 장이 많이 안 좋았다가 오늘 이제 반짝 이렇게 올랐는데, 어, 저도 지금 오늘 뭐, 오늘은 사실 하나도 못 팔아먹, 두 개 정도 팔아먹었는데, 좀 빠진 것들 좀 팔아먹었습니다. 빠진 것들 팔아먹고, 좀 제가 어저께 그 메가터치를 관심 종목에 올려놨었는데, 요거를 갖다가 좀 하루 더 빠지면 제가 들어갈래 했거든요. 어, 삼 일 빠지고 오늘 급등을 해버렸네요. 좀 아쉽습니다. 청담글로벌도 지금 오늘 좀 급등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어, 화요일, 저는 오늘 비번 쉬는 날이거든요. 쉬는 날이라 비번입니다, 오늘. 그래서 그 떡, 어, 뭐 이런 떡 하나 사가지고 먹고, 어, 계속 지금 장을 지켜보고 있는데, 그래도 그 장이 참 좋아서 기분 좋습니다. 또 어저께, 오늘, 어, 그저께 또 구독 눌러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제 번호가 이렇게 나가죠. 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문의, 예, 제가 주시면 제가 잘 설명도 해드리고, 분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제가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뭐 잔고 한번 보니까 <clears throat> 어, 세아메카닉도 좀 올랐고요. 어제 제가 그 오후 들어서 제가 또 샀죠. 한번 팔아먹고, 한번 팔아먹고 또, 또 샀습니다. 제노코가 또 올라갔고요. 잔잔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몇 개 있네요. 어, 사실 요거만 서너 개, 네 개 팔아보면, 어, 오른, 오른 정도 팔아보면 한 이십만 원 정도 챙기는데, 어, 지금 계속 놔둘 생각입니다. 음, 어저께 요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천구백까지 가가지고, 아, 좀 불안했었는데, 또 마이너스 이천오백까지 좀 뚝 떨어졌네요. 어, 자, 이렇게 좀 장이 좀 달라붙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음, 어저께 제가 이야기했던 종목들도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웰크론. 어, 웰크론도 어저께 제가 한번 팔아먹고, 음, 웰크론 한번 팔아먹고, 제가 또 다시 또 거의 오후 들어서 제가 샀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이 종목은 삼백만 원 들어갔습니다. 삼백만 원. 여기서 한번 팔아먹고요. 음, 여기서 한번 팔아먹고, 지금 밑에서, 어, 잔잔하게 <clears throat> 세 번 나눠서 샀습니다. 어, 요거는 아마 좀 빈대 관련주죠. 빈대, 최근 빈대 쪽이 지금 약간 이슈가 되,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또 이게 또 이슈, 크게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빈대 때문에 초과 상관 태운다지 않습니까? 절대 못 잡습니다. 빈대는. 아마 전 세계적으로 빈대 때문에 또 시달릴 때가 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테마주로 제가 지금 요 밑에서 삼백만 원치 한번 사봤습니다. 음, 저는 삼백만 원치 사는 경우 잘 없는데, 어, 이 백만 원만 분산 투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 그, 저, 여러 개 종목들이 지금 장이 너무 좋습니다. 청담글로벌도 좀 급등을 좀 했고요. 어, 사마, 사마 네트워크스도 좀 올라갔고, 지금 보이시는 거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 <laughs> 분산 투자이기 때문에 뭐 좀 괜찮다 싶으면 한 백만 원치 사봅니다. 센스뷰는 아까 급등을 했었는데 또 급락을 해버렸네요. 아까 뭐 아까 뉴스 하나 떴는데 뭐 스페이스X하고 뭐 관련 뭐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뉴스 뜨니까 그냥 급락해 버렸습니다. 휴럼도 지금 조금 올랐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이제 본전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보이시는 거 다 갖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어요. <laughs> 어, 광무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한 백칠십 개가 정도 되고요. 음, 백칠십 개 곱하기 백만 원 하면 한 일억 칠천, 일억 칠천에서 한 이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어, 여기 코덱스 인버스 이 레버리지가 또 좀 올라가고 있네요. 이 퍼센트. 여기 한 지금 이천만 원 들어가 있어요. 이천만 원. 제가 코스닥 <clears throat> 요거 인버스하고 레버리지하고는 한 이천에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어, 단타로, 어, 스윙으로 좀 먹고 나옵니다. 요게 짭짤하거든요. 분전 한 이 퍼센트 올라도 세금을 안 떼요. 이 참 좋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수수료만 조금만 떼고요. 어, 어, 알, 알짤하게 지금 꿀 빨고 있습니다. 자, 급등 예상 종목 제가 한번, 음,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웰크론, 웰크론 분명히 저는 갈 거라 생각하고 어저께 제가 삼백만 원을 투자했습니다. 음, 그리고 산돌, 산돌은 주식이 많이 빠졌죠. 어, 주봉하고 월봉 보시면 주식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음, 이제는 연말 다가오기 때문에 좀 땡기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사봤습니다. 산돌, 음, 리파인. 자, 리파인들도 주식이 좀 많이 빠졌죠. 빠졌 상태에서 지금 계속 횡보하고 있고, 지금 아무래도 한 십일선 정도는 돌파하면서 한 이십일선까지는 가지 않겠냐 싶고, 연봉을 보시면 삼 년 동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한번 슈팅을 했지만 그래도 삼 년 조정, 이제는 좀 빨간불이 켜져야 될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어, 최근 들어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했고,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좀 약간 우상향하는 느낌이 들죠. 어, 여기서 샀는데 지금 움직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빠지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제노코. 제노코도 지금 샀는데 우선 바닥을 좀 찍는 것 같아요. 횡보하고 있고, 지금 아무래도 육십일선 터치, 또 육십일선 터치, 육십일선 터치, 오늘도 육십일선을, 어, 살짝 돌파했다가 밀렸네요. 아무래도 좀 도조, 조정 좀 받다가 좀 급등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제노코. 음, 우선 연봉 한번 보실게요. 연봉도 지금 이 년째 조정, 월봉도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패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왜 공구우먼, 공구우먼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공구우먼도 한창 이게 잘 움직였던 주식인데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어, 좀 약간 좀 약하게 보이지만 연봉을 보시면 올해 하루 동안 계속 빠졌습니다. 어, 우선은, 어, 단기적으로만 대응하시고요. 공구우먼 한번, 어, 저는, 어, 그저께 한번 사봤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한 두 번, 어, 이때는 손절했네요. 손절했고, 이때 한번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먹지는 못했는데, 뭐, 그냥 본전, 본전에서 조금 먹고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다시 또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요것도 오를 거라 예상하고, 어, 제가 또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아메카닉, 세아메카닉도 제가 어저께, 어, 한번 여기서, 제가 어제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아버렸죠. 여기서. 올라길래 꺾이길래 그냥 던졌는데, 던지고 나서 그냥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아, 너무 아까웠어요. 그래서 오후 들어서 다시 또 빠지길래 한 이백만 원치만 사봤습니다. 요것도 하면 힘이 있다고 봅니다. 우선 좋은 거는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육십일 선을 돌파, 돌파. 그리고 여기서 육십일 선 터치, 어, 찌르고 빠졌습니다. 오늘도 잡아주는 느낌 좋고, 어, 지금 수익이 좀 나 있습니다. 요거는 계속 보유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동아화성. 동아화성은 뭐 거래량, 거래는 없는데 우선 주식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많이 빠-, 화학 관련주인데 우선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우선 요 라인을, 요 라인을 지금 보고 접근을 했는데 우선 단기적으로 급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충분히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보고 지금 제가, 어, 사-, 백만 원치만 사봤습니다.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좀 삼중바닥 아닌가 싶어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또 빠지면 어쩔 수 없지만, 어, 단기적으로만 대응할 생각입니다. 단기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음, 뭐, 그까지만 뭐 좋을 것 같아요. 어제 구영테크, 구영테크는 어저께 제가 팔아먹었죠. 팔아먹고, 음, 그 다음에, 어, 오늘 꿈비, 꿈비도 오늘 참 그, 저 라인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꼭, 꿈비는 꼭 관심 종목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육십일 선을 갖다가 맞물렸고요. 지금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십일 선, 오일 선 지금 이게 다 물려 있습니다. 지금 좀 발딱 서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꿈비 연봉은 뭐 일 년밖에 안 됐네요. 월봉도 나쁘진 않고요. 우선 일봉이 참 좋은데 우선 일봉을 봤을 때는, 어, 이 횡보하는, 어, 횡보하면서 육십일 선을 갖다가 지금, 어, 달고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좀 발딱 섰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청담글로벌, 청담글로벌도 지금 약간 수익이 나 있는데, 어, 이거 갖고 잘 먹고 있습니다. 꿀 빨고 있어요. 지금 이거 갖고 꽤 돈 벌었, 또 한, 한 백만 원 돈 버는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 여기서, 음, 그 지금 밑에서 지금 라인에서 지금 많이 잡아 들어갔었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좀 크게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좀 약간 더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 올라서 좀, 어, 다행입니다. 우선 여기서 바닥을 찍었고 여기서 바닥, 여기서 바닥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우상향 하지 않겠냐, 어, 그런, 어, 그런 생각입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 딱 느낌이 딱 오시죠? 여기서 잡고 양음양, 어, 한번 들었는데, 어, 이제는 좀 반등 시점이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요거는 청담글로벌, 요거는 제가 계속 보유할 생각입니다. 언제까지 가는지 한번, 어, 지켜, 지켜보도록 할게요. 피씨디렉트, 피씨디렉트도 어저께 제가 먹고 나왔죠. 어제 뭐 칠천이십 원에 팔았습니다. 어저께. 어저께 삼 분만 보시면 여기서 제가 한번 후딱 팔고 나왔는데 다시 또 눌렀습니다. 어제 또 샀다가, 어, 샀다가 지금, 지금 싹 하고 있는데 또 수익이 좀 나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요것도 지금 제가, 어, 거의 뭐 꿀 빨고 있어요. 요거 가지고, 요거 가지고 잘 먹고 있습니다. 피씨디렉트. 왜냐면 주식이 많이 빠졌 상태에서 밑에서 잡아 들어가면 약간, 약간 요동칠 때 그때 파-, 빨리빨리 빠져나오면 되거든요. 뭐 급등하면은 다행이지만 뭐 급락 가능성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키다리 스튜디오. 키다리 스튜디오는 제가 삼 일 전에 샀습니다. 삼 일 전에 샀고, 이거 거래량이 좀 강합니다. 생각보다. 거래량 보고 제가 사봤, 사봤는데 오늘 뭐 이, 삼 일 내로 지금 뭐 특별하게 뭐, 어, 급등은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어, 지금 밑에서 지금 잡아주는 모양, 좋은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메가터치가 지금 이십육 퍼센트 가네요. 아, 이거 제가 어저께 그 관심 종목에 올려놓고 하루 더 빠지면 이제 들어간다, 사 일째 들어간다 해갖고 지금 올려놨는데 오늘 막 그냥 쭉 이십육 퍼센트 올랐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아, 요즘 신규주들이 좀 빠졌다가 올라간 경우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오늘도, 어, 그 푸른 기술도 좀 올라가고 있네요. 푸른 기술도 올라가고 있고, 어, 지금 인버스, 어, 지금 좀 레버리지를 지금 제가 이천만 원 정도 지금 사놨는데 지금 또 더 올라와 있, 올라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고, 인버스하고 레버리지 요거 두 개 가지고 지금, 어, 잘, 그거 수익을 좀 잘 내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샀죠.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요. 지금 최근 들어서는 제가 이때 한번 샀다가 팔아먹고는 못 샀어요. 이때 다 팔아먹고 지금 눌렀다가 밑에서 한번 샀다가 갔는데 어저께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한 번 더 뛰느냐 누르느냐, 아마 누를, 누를 것 같아 해갖고, 어, 그 우선 이거 이쪽으로 제가 조금 걸어놨습니다. 이쪽으로 어제는 사지는 못했고요. 우선 장을 보고, 우선 장을 봤으니까 어, 지금 뭐 코스닥하고 기관하고 그 다음에 우선 외국인들이 좀, 그 좀 사들이는 게 참 보기 좋습니다. 기관들도 또 대량으로 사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어, 이 급등, 이 강한 종합주가지수하고 그 다음에 코스닥하고 지난주 월요일 날 강한 급등, 이 급등이 굉장히 부담스러웠거든요. 그에 대한 조정을 지금 아까 받고 지금 이제 또 반등 시점이 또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삼백 선, 어, 이천삼백 선에서 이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부터는, 어, 레버리지 쪽으로 좀 많이 걸어볼 생각입니다. 인버스는 좀 많이 해먹고 나왔죠. 엄청나게 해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인버스 가지고 좀, 어, 자잘하게 뭐 거의 뭐 일 년, 일, 이 년 동안을 인버스로 잘 먹고 나왔는데 이거 갖고 좀 수익이 좀 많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인버스 레버리지 요거 그거는, 어, 한 일, 이 퍼센트 몰라도, 어, 수익이 꽤 납니다. 그리고 뭐 그 세금이 없어요. 세금을 안 떼기 때문에 영 점 삼 퍼센트 세금이 없기 때문에, 어, 그냥 거의 뭐 구십, 구십 퍼센트 다 먹는다 보시면 돼요. 약간의 수수료만 내면 됩니다. 음, 우선 움직임이 참 좋고요. 어, 그래서 저도 오늘 수익이 좀, 어, 뭐 크게 팔아먹은 건 없는데, 어, 두 개 팔아먹고 이제 약간 본전에서 조금 뭐 좀 팔아먹고, 그 다음에, 어, 빠진 종목들이, 어, 빠진 종목들, 어저께 산 종목들, 그런, 그런 종목들이 좀 올라서 참 다행입니다. 다시 마이너스 이천오백까지, 어, 왔네요. 어, 이게 한, 어, 이천 원, 이, 마이너스 이천 원, 이천억, 이천, 마이너스 이천만 원 정도는 좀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어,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수익이 좀 잘 나서, 어, 나, 그래 나쁘진, 나쁘진 않아요. 음, 매매 손익 한번 보실까요? 그래도 이천사백, 이천사백 정도 벌어놨기 때문에, 어, 나쁘진 않아요. 오늘 뭐 제가 팔아먹었던 거는 뭐 성도 이엔지, 어, 그냥 던졌고요. 영림소프트랩, 영림소프트랩을 제가 샀고요. 어, 상신전자, 상신전자를 그냥 팔았습니다. 이거는 뭐 손해 안 보고 팔은 것 같아요. 그냥 뭐 많이 올라가지고. 제가 영림소프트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영림소프트랩을 샀는데, 음, 요 주식이, 어, 지금 그 보시면 요것도 제가 지금 몇 번 먹고 나왔습니다. 영림소프트랩. 우선 특징, 특징으로 보면 일봉을 보시면 이게 강한 슈팅, 강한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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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계속 오르다 빼고 오르다 빼고 오르다 빼고 오르다 빼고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자꾸 위에 천장을 갖다가 두드리면, 어, 뚫히겠죠. 그래서 지금, 어, 또 약간 우상향하는 느낌도 약간 들고 해서 제가 오늘, 오늘 샀습니다. 아까, 어, 칠, 팔천칠백구십 원에 제가 샀는데 뭐 특별한 움직임이 없습니다. 뭐 거래량은 뭐 이만 주 밖인데, 뭐 이만 주 거래량 터지면 이제 올라가겠죠. 뭐 거래량 터지면. 그래서 제가 밑에서 잡아 들어오고 있어요. 영림소프트랩 요것도 어, 관심 종목에 꼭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주봉도 이번에 나쁘진 않죠. 주봉, 월봉, 월봉도 어, 연봉. 연봉은 지금 삼 년째 조정을 받고 지금 사 년째 한번 크게 슈팅을 했다가 다시 또 눌렀습니다. 아무래도 언젠가는 또 빨간불이 하나 들어서겠죠. 어, 그래서 이제 요거 가지고 잘 지금 제가 어, 굴리고 있습니다. 영림소프트랩 한번 관심 종목에 올려봐 주시고, 저는 이게 제 경험상 보면 이렇게 강한 종목들은요, 앞에 꼭 이렇게 콕 찌르는 게 있더라고요. 큰, 크게 막 주식이 올라갔다 하면 앞으로 돌려보면은 요런, 어, 요런 강한 그 스트레칭 같은 느낌이 에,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찌르고 나서 이렇게 찌르게 되면 거래량도 이렇게 막 들어오고 있죠. 우선 팔 사람들은 팔고 또 살 사람들은 사고요. 그래서 어, 지금은 거래량이 없지만 이런 종목들은 만약에 어, 올라간다 이러면 뭐 그냥 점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영림 소프트랩 뭐 큰 기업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 충분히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음, 오늘 청담글로벌이 십 퍼센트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지하고 있지만 뭐 급등을 더 이상 뭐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십오 퍼센트에 올려놨거든요. <laughs> 이십오 퍼센트에 올려놨는데 청담글로벌은 뭐 그냥 그 놔둬, 놔둬볼 생각입니다. 자, 오늘 이제, 이제 두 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 장이 뭐 꺾이진 않고 어, 요대로 쭉쭉 가면서 내일도 한번 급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사야 될 때입니다. 이제는 사야 될 때. 자, 자, 그 즐거운 주식 투자 되시고요. 오늘 주식이 올라서 어, 좀 기분 좋습니다. 자, 즐거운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꼭 분산 투자 하세요.